마순파를 어떻게 채우지? 어떻게 채우지? 빠! 이렇게 채우지. 빠! 아, 이 창 던지기 딱 좋은 스팟이 있네. 빠! 어, 씨, 저기 안 맞아? 어! 저거 잡아야지. 오케이. 빵태원이니까 카이사 정도야 뭐. 오케이. 아하. 어, 맞았네. 맞았죠? 오, 맞았어. 되게 잘 맞는데 오늘? 이거 카이사 집 갔거든요? 카이사 집 갔다고! 어, 이거. 아, 이거 내가 창 몇 번 던지는 것보다 여기 훨씬 아픈데? 제드! 뭐야? 왜 안 죽음? 제드님? 우! <laughs> 이걸 막힌 거야, 사이온? 아, 가시. 나도 초식이다! 으아! 잡았어! 잡았어! <laughs> 아, 해냈다. 오! 잡았다! 우후후후후. <laughs> 그것도 poking이라고 하나.
못 맞췄지로.
내 스킬 피할 때마다 <laughs> 내 창보다 훨씬 세네 저게. 빠! 아, 죽여버릴 뻔했다. Go! 으아!
힐! 아, 제 궁을 왜 눌렀어? 아! 아! 식물 뿌리 맞고 죽냐? 아, 요릭 텔이네. 이럴 수가. 빠! 내 창은 별로 안 센 것 같지? 오! 오! 자, 럭스 존나 세잖아. 달려라! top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? 그것도 로아로스인데? 개 빠르네. 몸에 불 붙이고 뛰어다니는 거 봐. 잡았죠? 어어? 빵태 어디가? 뭐 잡으려고요? 뭐. 아하. 요요! 졸라 맛있어. 니달리 서포트 괜찮네. 딜로 찍어 눌러버리죠. 안돼! <laughs> 잘 가라. 그걸 지고 싶나? 어우 씨, 왜 이렇게 아파. 잠깐만, 잠깐만. 자이라 템이 저거밖에 없는데 내가 갈리네. 달려라 사이온! 젠! 아, 병 못 넘었다. 빠! <laughs> 사이온 달려! 이 창을 피해봐라! 아, 피하네. 아! 아! 왜요, 왜요? 빨리 와, 빨리 와! 전멸! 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! 빨리요! 아, 카이사 못 잡은 거 너무 아쉽다. 베인, 베인, 베인! 뛰어! 아, 베인!
좋아, 좋아, 좋아. 달려, 달려. 버벅이지 말고 달려. 나이스. 요거까지 잡아. 이거 죽어라. 후후. 아, 안돼. 아, 이거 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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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베인 가라. 블루 먹은 값을 해라. 아, 사이온 미쳐날 뛰고 있네. 가자, 가자. 아, 창이 안 닿아. 오! 다! <laughs> 베인! 빨리 시야 다 밝혀. 오! 맞았어! 나도 맞았어. 이 정도는 끝낼 수 있겠지. 빵태원. 우와! 됐어! 됐어! 막템은 팔아도 되게끔 했는데. 빨리! 빨리! 바로 쳐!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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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 베인 힐! 2단 힐! 3단 힐! 아, 잠깐만. 갈래, 갈래. 사냥이로군. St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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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n! 아, 저. 아, 나 이거 나 죽이겠다고. 내가 그렇게 위협적이었나? 오! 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 끝낼 수 있나? 지금 카시 있긴 한데. 아. 하. 완벽한 승리군.
쌍둥이는 밀 수 있겠는데? 다 밀겠는데 이러면? 우! 와! 포탄 날라는 거 봐. 수고했다. 완벽한 supporting이었다, 니달리. 아, 솔직히 이번 판은 인정해줘야 된다.